법인이 돈을 벌었으면 주주에게도 보상이 있어야겠죠? 안녕하세요. 라움세무회계 김현주 세무사입니다. 오늘은 주식회사의 주주이면서 대표자라면 반드시 알아야 할 배당의 모든 것에 대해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사실 법인이 돈을 벌고 있으면서도 배당이 뭔지 몰라서 또는 절차가 복잡할까봐 아예 배당을 안 하는 대표님들도 엄청 많이 봤습니다. 그런데 이번 영상을 보시면 배당이라는 게 생각보다 어렵지 않고 오히려 회사와 대표자 그리고 주주 모두에게 이득이 된다는 걸 아실 수 있을 거예요. 배당은 왜 해야 할까요? 회사는 법인세를 내고 남은 이익을 어떻게 처리할까요? 바로 배당이라는 형태로 주주에게 환원할 수 있습니다. 배당은 단순히 돈을 나눠주는 게 아니고요. 회사의 성과를 주주랑 나누고 회사의 건전성과 신뢰도를 보여주는 중요한 신호이기도 합니다. 언제 배당할 수 있을까요? 비상장법인의 경우 일 년에 최대 두 번까지 배당이 가능합니다. 정기주주총회에서의 결산배당, 정관에 규정된 경우 중간배당 이렇게 두 번인데요. 정관에 중간배당 규정이 없다면 절대 배당을 하시면 안 됩니다. 이럴 경우 업무무관 가지급금으로 보고 법적 불이익을 받을 수 있습니다. 배당은 얼마나 할 수 있을까요? 배당을 하려면 회사에 배당 가능 이익이 있어야 합니다. 재무상태표의 순자산, 즉 자본 총계에서 자본금과 기존에 적립된 이익준비금, 배당을 하면서 적립해야 할 이익준비금을 뺀 금액이 배당 가능 이익입니다. 예를 들어 순자산이 구억 원, 자본금이 천만 원이고 기존에 적립된 준비금이 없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배당은 삼천만 원 정도 하려고 하는데요. 그럼 십 퍼센트인 삼백만 원을 이익준비금으로 적립해야겠죠. 이 상황에서 배당 가능 이익은 순자산 구억 원에서 자본금 천만 원을 빼고 적립해야 할 이익잉여금 삼백만 원을 뺀 팔억 팔천칠백만 원입니다. 삼천만 원 정도는 거뜬히 가능하겠죠. 배당 가능 이익이 없는데 배당을 하는 경우에 위법 배당이 되기 때문에 배당 계획이 있다면 꼭 회사에 배당 가능 이익이 있는지부터 확인해야 합니다. 배당 절차는 어떻게 될까요? 결산 배당, 즉 정기 배당을 하려면 정기 주주총회에서 재무제표를 승인하고 배당 결의를 해야 합니다. 보통 삼월에 주주총회가 끝나면 사월에 배당금을 지급하는데요. 배당금을 지급할 때 십오 점 사 퍼센트로 원천징수하고 오월 십일까지 원천세 신고를 합니다. 참고로 다음 해 이월 십일까지 배당소득 지급 명세서도 놓치지 않고 제출해야 합니다.
배당은 얼마나 하면 좋을까요? 이천이십오 년에 지급된 배당금은 이천이십오 년에 소득이 됩니다. 이천이십사 년 법인세 신고할 때 배당 결의를 했다고 해서 이천이십사 년 소득에 합쳐지는 게 아니라는 점 기억해 주세요. 만약 배당금을 주기로 했는데 삼 개월이 되는 날까지 지급하지 않았다면 삼 개월 말에 배당소득을 지급한 걸로 보고 소득세를 원천징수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결의일이 삼월 삼십일일이라면 유월 말까지 배당금을 지급해야 하고요. 지급하지 않으면 유월 말에 배당소득을 지급한 것으로 보고 칠월 십일까지 원천징수하고 신고를 해야 합니다. 개인주주의 경우 연간 이자 배당소득이 이천만 원을 넘으면 종합소득세랑 합산과세됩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배당을 이천만 원 이하로 설계하곤 하는데요. 하지만 정확한 판단은 주주의 다른 금융소득이나 사업소득, 근로소득까지 전부 고려해서 결정해야 합니다. 이천만 원 이하라고 해서 무조건 유리한 건 아니거든요. 배당할 때 먼저 체크해야 할 것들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정관에 중간배당 규정이 있는지 확인하시고요. 배당 가능 이익이 있는지 재무제표를 통해 확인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주주총회에서 배당을 결의해야 되는데요. 이때 주당 배당금을 얼마로 할지도 같이 정하셔야 합니다. 배당금을 정했고 배당금이 지급됐다면 원천세 신고도 하고 다음해 이월 지급 명세서까지 챙기셔야 합니다. 대표님, 회사가 잘 벌었으면 주주에게도 적절한 보상이 있어야겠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배당은 신뢰의 상징입니다. 하지만 정관에 없는 중간 배당을 한다거나 배당 가능 이익이 없는데 배당을 한다거나 주주총회에서 결의를 안 했는데 배당을 한다면 위법 배당이 될 수도 있다는 거 잊지 마세요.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배당 설계가 필요한 대표님이라면 저희 라움세무회계로 연락주세요. 김현주 세무사입니다. 고맙습니다.